감사합니다. 뭔가 이렇게 눈 마주치면서 퍼포먼스 하니까 더 뭔가 힘이 되고 요즘 더 합동 무대가 많았어가지고 이렇게 브리즈들만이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앞으로는 더 큰 곳에서 더 많은 브리즈들과 함께 보낼 수 있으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계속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래 오래오래 볼 거죠, 브리즈? 그러면 네, 화이팅 합시다. 고마워요, 브리즈. 大好き大好き愛してる。本当にありが
것도 그렇고 이런 100일 기념 같은 것도 딱 저희가 한 번씩밖에 못 겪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에도 저희와 함께 같이 보내주시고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약간 형들도, 저도 그렇고 형들도 그렇고 더 큰 곳에서도 하는 것도 너무 좋겠지만 하고 앞으로도 할 날들도 오겠지만 이렇게 이런 곳에서도 이렇게 가까이 브리즈분들 얼굴도 볼 수 있고 이런 날도 너무 뜻깊은 것 같아서 오늘 너무 감사했고 너무 재밌었었고 앞으로도 계속 좋은 추억들 만들어 갑시다. 네.
와우.
네? I love you guys. 네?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여러분들 다 위버스 멤버십 가입, 아니, <laughs> 그러니까 위버스 다들 어플 깔으셨죠? 그러니까 저희가 요즘에 위버스가 생겨서 저희만의 공간이 생겼잖아요. 아니, 그 말 아니야. 어쨌든 그 앞으로 저희 브리즈 팬클럽 분들을 위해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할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단체 사진 빼먹을 수 없죠. 100일 기념 무조건 찍어야죠. 갑시다. 찍읍시다.
Let's go!
하나, 둘, 셋.
자, 포즈 바꿔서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잘 나오죠? 여러분. 우와. 지금 너무 예쁘니까.
와우.
네, 그럼 이제 마지막 무대 보여드리면서
그랬다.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2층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 1월 컴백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많이 해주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러분.
따뜻하게 입고.
내년에
아, 너무 잘 보여. 근데 다음은 몇 일이에요? 다음 기념일은?
다음 기념일이요?
1주년?
천일?
아니?
1주년.
1주년?
1주년?
얼마 안 남았습니다.
1주년 때 다시 이런 식으로 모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항상 맛있는
마지막 이제 인사해볼까요?
좋아요.
진짜 마지막.
자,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오라.
수고 많았어요.
브리즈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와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따뜻하게 입고 따뜻하게 제발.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늦지 않게 들어가요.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안녕, 진짜 안녕.
안녕, 브리즈 사랑해. 사랑해요.
브리즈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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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잘 가요.
고마워요.
조심히 따뜻하게 입고 천천히. 바이바이.